민서야, 이어서 진행해 볼게. 얘들아, 지금 찍고 있는 거라서 내가 지금 막 혼자 떠들으면 미친놈 집 뜨지만 이게, 이게 민, 언니야 이거든. 한 오 분만 찍고요. 민서야, 여기까지 이해가 되지, 그지? 여기서 진행을 할게, 선생님이. 잘 봐봐. 여기까지 이해가 돼. 말을 최대한 천천히 해볼게. 선생님, 얘가 우리가 t로 치환을 했어요. 대답해. 네라고 해.
네.
네. 네라고 해. 네라고 해. 네만 해. 네.
네, 네,
네. 너무 심심해서 그래. t로 치환을 했단 말이야. t로 치환하니까 쳐다봐. 쳐다봐. 보면서 대답을 해봐봐. 이해가 될 거야. 로그 삼의 x를 집어넣어, 선생님. 이게, 이게, 이게 t라며, 선생님. 어, t. 그럼 식을 쓰면 t가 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Y는. 그렇지. Y는, 어, t의 제곱 마이너스. 선생님, 진수가 앞으로 온 거죠? 진수가 앞으로 왔어. 그럼 얼마가 되는 거야? 이티가 되는 거야. 플러스 이. T가 로그 삼의 t라고 했잖아. 민서야, 그지? 대답해.
네.
네. 그럼 선생님, 얘를 그리면 되겠죠? 이거 그릴 줄 알죠, 우성아? 네가 이제 민서인 거야. 알았어, 민서야. 네.
예,
네. 민서야, 그릴 줄 알지?
네.
어떻게 그리는 거야? T의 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가 되는 거지, 민서야.
네.
그럼 얘는 뭐야, 민서야? T 마이너스 일의 제곱 얼마? 플러스 일이 되겠지? 아래로 볼록한데 t가 얼마인 거야? T가 얼마인 거야, 민서야? 얼마인 거야? 일인 거야. 아래로 볼록하잖아. 이차함수잖아. 알고 있잖아. T의 범위를 어디서부터? 여기 있잖아. T의 범위를 일부터 어디까지? 이까지. 됐어. T가 일부터 이까지. 괜찮아? 네.
네.
일이면 y 값이 얼마 나와? 일 나와. 그지? 얘가 얼마라고? 이잖아. 이. T가 이잖아. T가 이가 되면 얼마가 되는 거야? 이 빼기 일은 일이니까 얘 답이 뭐가 되는 거지? 이가 되겠지. 그래서 최대는 얼마 나오고 이가 나오고 최소는 얼마가 나오는 거야? 일이 나오는 거야. 알겠나, 민서야? 알겠다 그래.
네.
어, 하던 거 해. 민서야, 이어서 그 다음 문제를 풀게. 지우고 풀게. 이 번이다, 이 번. 이 번. 풀 테니까 잘 모르는 건 끊어서 다시 돌려보고 다시 돌려보고 그렇게 해. 자, 이 번을 해볼게. 이 번. 이 번. Y는 로그 이분의 일의 x, 이분의 일의 x. 아무래도 안 되겠어. 이거 이어폰을 깨야 되겠어.
이분의 일의 x.